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우리 친구들과 선생님과 그리고 엄마 아빠와 함께 기쁘게 부활의 예수님을 찬양해요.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예수님이 정말 좋아. 이따만큼 이따만큼 정말 좋아. 달님 별님 모두 잠든 베들레헴 날 위해 오신 아기 예수님.
사랑해요 예수님. 사랑해요 예수님. 사랑해요 예수님. 정말 정말 사랑해요. 예수님도 나를 사랑하셔. 이따만큼 이따만큼 사랑하셔. 달님 별님 모두 잠든 베들레헴 날 위해 오신 아기 예수님. 사랑해요 예수님. 사랑해요 예수님. 사랑해요 예수님. 정말 정말 사랑해요. 예수님 날 위하여 말구유에 나셨고 예수님 날 위하여 매를 맞아주셨네. 예수님 날 위하여 십자가에 달리시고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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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예수님 날 위하여 다시 살아나셨고 예수님 날 위하여 구름 타고 가셨네. 예수님 날 위하여 구름 타고 오셔요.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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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우리 친구들, 예배 시간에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예배 시간에는 돌아다니지 않아요. 예배 시간에는 먹지 않아요. 예배 시간에는 떠들지 않아요. 예배 시간엔 장난치지 않아요.
친구들, 기도손 모으고 하나님께 찬양드려요.
예쁜 손 꼭 잡아 두 손을 모으고 예쁜 눈 꼭 감고 무릎을 꿇고서 하나님 아버지 이름을 부르면 기도의 소리는 하나님 앞으로. 예쁜 손 꼭 잡아 두 손을 모으고 예쁜 눈 꼭 감고 무릎을 꿇고서 하나님 아버지 이름을 부르면 기도의 소리는 하나님 앞으로.
우리 친구들, 우리 두 손 모아서 하나님께 다 함께 기도드려요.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부활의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기뻐 받아주시고 우리의 생각도 하나님께 향하게 하여 주세요. 우리 목사님을 통해서 주시는 말씀, 하나님 우리 마음에 꼭꼭 심겨주시고 우리가 그 말씀의 힘으로 한 주도 새롭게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세요. 우리의 부모님들, 우리의 가정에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기를 소원합니다. 사랑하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에는 동전 하나 부르면서 우리 하나님께 헌금 드려요.
동전 하나 동전 둘 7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한 주간도 잘 지냈어요? 오늘은 부활주일이에요. 이 기쁜 날 우리 친구들은 어디에 있을까요? 목사님이 우리 친구들 이름을 부르면 어떻게 해요? 손 번쩍 들고 여기 외쳐주세요.
사무엘은 어디 있나? 여기. 시후는 어디 있나? 여기. 예주는 어디 있나? 여기. 예원이는 어디 있나요? 여기. 하영이는 어디 있나? 여기. 연재는 어디 있나? 여기. 시훈이는 어디 있나? 여기. 류원이는 어디 있나요? 여기. 우리 친구들 정말 잘했어요. 하나님 주신 눈, 코, 입, 귀로 우리가 하나님께 어떻게 영광을 돌릴 수 있을까요? 눈, 눈, 눈 성경 보고요. 코, 코, 코 숨을 쉬고요. 입, 입, 입 찬송하고요. 귀, 귀, 귀 말씀 들어요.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어떤 말씀이 있을까요? 목사님 따라서 함께 읽어요. 그는 여기에 계시지 않다. 그가 말씀하신 대로 그는 살아나셨다. 와서 그가 누워 계시던 곳을 보아라. 마태복음 28장 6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 지금은 무슨 시간? 말씀 여행 시간. 오늘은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전해주실까요? 목사님과 함께 성경 속으로 말씀 여행 떠나볼까요?
사람들이 울고 있어요. 아주 큰 잘못을 한 사람들이 달리는 십자가에 아무 잘못도 없으신 예수님이 달리셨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십자가에서 모든 아픔을 다 견디고 숨을 거두셨어요. 사람들은 예수님을 돌로 만든 무덤에 장사 지냈어요. 며칠 후 여인들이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갔어요. 여인들은 걱정하면서 갔어요.
커다란 돌문을 어떻게 열지?
그런데 무덤의 돌문이 활짝 열려 있어요. 여인들은 깜짝 놀라 무덤에 다가갔어요.
예수님이 없어!
어머나! 무덤 안에 예수님이 보이지 않아요. 여인들은 깜짝 놀랐어요.
누가 예수님을, 예수님!
여인들은 슬퍼했어요. 그때 천사가 나타나 말했어요.
놀라지 말아요. 예수님은 다시 살아나셨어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대.
여인들의 마음이 기쁨으로 가득 찼어요. 여인들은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는 기쁜 소식을 알리기 위해 사람들에게 달려갔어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우리 친구들, 오늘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지만 죽음을 이기시고 다시 살아나신 날을 기념하는 부활주일이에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고 우리도 여인들처럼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하고 기쁜 소식을 전하는 우리 영유아부 친구들 되길 바래요. 예쁜 손 모으고 예쁜 눈 감고 목사님 따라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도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의 기쁜 소식을 전하는 증인 될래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 찬양으로 부르면서 부활주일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